손흥민의 올 시즌이 이렇게 마무리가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분위기 얼마나 좋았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손흥민은 본머스전에서 십이 호 골을 넣으면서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팀의 부상자가 속출하면서도 팀도 상위권과 경쟁은 할 수 있게 버티고 있었죠. 거기다 손흥민은 대한민국 축구사의 역대급 라인업이 탄생하면서 육십이 년 만에 정말 우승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아무리 감독이 허접이어도 베스트 일레븐만으로도 일을 낼 수 있을 스쿼드였죠. 경기력이 실망스러워도 오르고 오르니 어, 그날이 더 가까워오고 있다고 의심하지 않았는데, 하, 누가 미리 좀 얘기 좀 해주지 그랬어요. 사 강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입니다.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바로 이때부터 모든 게 꼬이고 꼬이게 되었습니다. 사 강전에서 요르단에게 영 대 이 졸전 패배였습니다. 아, 너무 허탈해서 말도 안 나왔어요. 이후에 손흥민이 복귀를 했고 휴식이 필요했다 보니까 브라이튼과의 홈경기에서 후반 육십이 분에 벤탄쿠르와 교체되며 출전을 했고 그래도 가까스로 승점 삼 점을 얻었습니다. 손흥민은 공격 포인트를 얻지 못했습니다. 소, 소, 손가락 뭐지? 영국 언론들이 손흥민의 손가락 이상을 집중 조명했고 이후에 국가대표 내에서 불화설 문제가 터졌고 실망스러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전해지면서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대부분이 사실이었습니다. 이후부터 축구 팬들이 바라는 일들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의 득점왕, 어시왕, 리그 우승은 물론이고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실패, 토트넘은 울버햄튼, 풀럼 같은 팀에게 패배를 하고 이십 년 만에 사 연패까지 열세 경기에서 칠 패로 승률 자체가 오 할이 안 되어버렸습니다. 이강인은 인기가 한순간에 추락을 했고 선을 넘을 정도의 비난 세례였습니다. 귀화할까봐 겁나더라고요. 유니폼 판매량도 급감, 팀에서는 주전 자리가 더 힘겨워졌고 팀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부으려 했지만 사 강에서 조별 예선 때는 이겼던 도르트문트에게 두 경기 모두 패배를 해버리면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김민재는 더 이상하게 꼬였습니다. 십일 년 연속 우승한 뮌헨이 김민재 오니까 우승 실패, 김민재의 십분의 일 몸값인 다이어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는 황당한 상황. 그렇게 한국 축구 팬들에게 놀림만 당했던 선수인데 김민재보다 다이어라뇨. 아, 그리고 패배 때마다 원흉이 되어버리고 독일 언론들은 김민재를 앞다퉈서 비난하는 기사만 내고 우승도 불거품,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에서는 선발 출전 기회를 얻었는데도 치명적인 실수로 인해서 챔스 결승 진출도 실패했습니다.
잘 나가던 황희찬도 햄스트링이 올라오면서 한 달여 동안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 국가대표 감독 경질과 무능한 정몽규 회장의 등장, 국가대표 감독은 공석이 된 채 월드컵 이 차 예선을 치르고 태국과 홈에서 비겨버리질 않나. 올림픽은 십일 년 연속 본선 진출을 앞두고 있는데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동남아 백십육 위 인도네시아에게 패하면서 짐 싸고 돌아오는 정말 미치고 환장할 상황까지 찾아오고, 오월 초까지 감독 선임을 할 거라 약속했던 축구협회는 감독들에게 뒤통수나 맞으면서 중국, 싱가포르와의 월드컵 이 차 예선도 감독 없이 경기를 치르게 생겼습니다. 이 모든 게 한순간에 찾아온 것입니다. 당연히 많은 축구 팬들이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크고 축구에 대한 관심이 급속도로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저도 과르디올라 감독처럼 누워버릴 것 같네요. 손흥민은 여러 장점들로 특별히 뭐 적이 있지도 않은데 아예 맨시티전 때문에 북런던 더비 역사에 한 획을 그으면서 좋지 않은 부분으로 해마다 입에 오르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기대 득점값이 리그 전체 일 위였던 선수인데 골키퍼와 일 대일 단독 찬스인데 그걸 실패했으니까 아스날 팬들은 이건 고의적이다, 진상조사를 해야 한다는 등 정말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아스날 팬들에게 정말 적이 되어버렸죠. 궁금한 건, 어, 라이스가 집에 손흥민 유니폼을 액자로 걸어놨는데 그 유니폼 잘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토트넘이 챔스 진출을 못하더라도 맨시티의 우승은 막을 수 있는 엄청난 찬스였다 보니까 아스날 팬들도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입장 차이가 생기면서 토트넘 팬들은 챔스 진출 못한 것보다 아스날 우승 못 시킨 것을 더 좋아하는, 어, 일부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상당수의 팬들이 그런 마음이 듯합니다. 정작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을 향해 원망의 눈빛이 아닌 잘했다, 역시 토트넘의 영웅이다라는 의미의 코멘트가 많이 달려버렸습니다. 선수들은 챔스에 나가고 싶은 건지 최강팀 맨시티를 잡고 싶었던 건지 똘똘 뭉쳤다가 점점 구멍이 생기면서 동료들끼리 경기 중에 말다툼하는 장면이 몇 번 있더라고요. 이게 백십구 일 동안 일어난 축구 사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시작부터 건강 이상까지 생겼다 보니까 데미지가 더 크게 온 듯합니다. 지난 시즌에는 토트넘에게 최악의 후반기였지만 김민재, 이강인은 커리어 하이를 찍으면서 김민재는 나폴리 우승을, 이강인은 팀의 엠브이피를, 그리고 어디로 이적하게 될지 무척이나 궁금하면서 팬들을 설레게 해주었는데 올해는 기대와 다른 최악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백여일의 상황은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갑자기 리그가 쉬어버리고 손흥민이 팔 골절로 수술했을 때와 비슷한 충격입니다. 네, 모든 스포츠가 쉬게 되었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두 가지의 경우가 생깁니다.
위기가 끝이 아니다. 더 큰 쓰나미가 몰려올 것이다. 아니면 이 위기가 또 다른 기회가 되어서 우리 선수들이 비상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여러분, 이럴 때 최악을 이겨낼 수 있다는 긍정의 마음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기가 또 다른 기회가 될 것이다. 네. 손흥민의 우승컵 드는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다는 느낌 아니 들리십니까? 최근 이십 년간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우승컵을 들지 못한 최다 득점 순위가 나왔는데 일 위가 해리케인, 사 위가 손흥민이었습니다. 정말 희소한 경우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 마무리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진출 확률을 구십 퍼센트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로파리그와 컨퍼런스 리그의 진출팀 가려지는 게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 토트넘이 셰필드에게 패배하면 유로파리그도 빨간불이 되고, 그것도 맨유가 뉴캐슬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했듯이 에프에이컵에서 맨시티를 눌러버리면 맨유와 오 위만 유로파리그를 가게 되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맨시티전을 패배한 것이 선수들에게 어떤 동기부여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벤탄쿠르는 벤치를 부수고 있고, 포로와 비카리오 로메로는 말다툼을 하고 있고, 엔지 감독은 화가 나 있고, 손흥민은 그 찬스 못 넣었다고 공개적 사과까지 하고, 원팀 되지 못한다면 언제든 당할 수 있는 게 프리미어리그잖아요. 셰필드는 총 세 번의 승리를 했는데 그 세 번은 울버햄튼, 브렌트포드, 루턴타운이었습니다. 두 번은 홈에서 이겼고 한 번은 원정에서 이겼습니다. 셰필드가 팀으로서 당연히 뭐 이렇게 각오하지 않았을까요? 마지막 경기인 만큼 우리 유종의 미를 거두자. 네. 어우, 자책골이든 퇴장이든 변수는 언제나 도사리고 있고 암튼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손흥민이 나서서 선수들을 다독여야 하고 지난 시간들은 잊고 셰필드전에 골 폭격을 해야 합니다. 손흥민에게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마지막 경기입니다. 열여덟 골 구 도움. 너무 아쉬운 숫자잖아요. 리그에서 스무 골이라고 기록되는 것과 앞자리가 일로 되어 있는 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또한 어시스트 두 자리 숫자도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토트넘이 맨시티에게 패배한 건 골을 못 넣었기 때문인데 손흥민을 주축으로 다음 시즌 더 비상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경기에서 골 감각 다시 살아나고 마음껏 슈팅하면서 두 골 일 도움으로 다 이뤄내길 바라겠습니다. 이 년 전 우리는 당시 득점왕까지 기대하지 않았지만 마치 꿈을 이루듯 손흥민이 대활약을 했듯이 그동안 백이십 일 넘게 우울했던 지난 시간을 한 번에 잊을 수 있는 손흥민의 대활약, 이번엔 책임지고 해내길 명해봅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